이 영상의 주제는 유류분 소송에서 배우자 특별수익입니다. 이 용어만 들으시고 한 번에 내용 파악하기 어려우실 테니 영상 끝까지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돌아가신 아버지가 생전에 어머니께 아파트 하나 마련해 주셨습니다. 아버지와 어머니의 혼인기간은 거의 육십 년에 가까웠죠. 사안에서 어머니가 증여받은 아파트가 유류분 반환의 기초재산에 포함되는지가 정말 중요했습니다. 실제 사안에서 재산을 많이 받은 아들을 상대로 딸들이 유류분 반환 청구 소송을 했는데 딸들은 아버지의 상속재산에서 분배받을 재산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공교롭게도 어머니가 증여받은 재산이 유류분 산정의 기초재산에 들어가서 아버지 전체 재산의 가액이 커지면 딸들에게 유류분 부족분이 생기고, 반대로 어머니 재산이 제외되면 딸들의 유류분 부족분이 없어지는 상황이었습니다. 어머니가 받은 재산이 포함되는지에 따라 딸들의 유류분 소송 승소 가능성이 달라진 자세한 이유 역시 중요하지만 이번 영상에서는 이를 다루진 않겠습니다. 여기서는 어머니, 즉 피상속인의 배우자가 받은 재산이 유류분 반환 대상에서 제외될 가능성이 있다는 점이 핵심입니다. 지난 이천십일 년에 대법원에서 유류분과 관련한 아주 중요한 판례가 하나 나왔습니다. 이 판례 사안에서 돌아가신 아버지는 어머니와 함께 살던 주택을 어머니께 증여하셨습니다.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나서 딸들은 어머니를 상대로 유류분 반환 청구를 했죠. 딸들이 어머니를 상대로 유류분 반환 청구 소송을 한 이유는 판례상으로 알 수는 없지만 아무래도 어머니에게 갈 재산이 결국 아들에게만 갈 것이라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한 목적이 아니었을까 이렇게 추측합니다. 일 심과 항소심은 딸들의 손을 들어줬습니다. 피상속인의 배우자가 재산을 증여받았으니 다른 상속인들에게 유류분을 반환해줘야 한다는 논리였습니다. 그러나 대법원의 판단은 달랐습니다. 대법원은 배우자가 일생 동안 피상속인의 반려가 되어서 가정 공동체를 형성했고 이를 토대로 서로 헌신하며 가족의 경제적 기반인 재산을 획득, 유지했다면 이 생전 증여에는 배우자의 기여나 노력에 대한 보상 내지 평가, 실질적 공동재산의 청산, 배우자 여성에 대한 부양 의무 이행 의미가 있어서 이를 특별수익에서 제외하더라도 공평을 해친다고 할 수 없다고 하였습니다. 즉, 수십 년간 혼인관계를 유지하는 배우자에게 여상을 보낼 집을 마련해준 정도의 증여라면 그 증여재산은 유류분 반환 대상에서 제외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논리가 바로 배우자 특별수익 법리입니다. 이 배우자 특별수익 법리는 유류분 반환 청구 사건에서 정말 자주 등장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법원 판례를 한두 줄로 정리하면 오랜 기간 혼인 기간을 유지한 배우자에게 준 재산은 그 재산의 규모와 증여의 경위에 따라 유류분 반환에서 제외될 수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영상 초반에 혼인생활 육십 년을 유지한 배우자에게 아파트를 증여했던 사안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이 사안에서 법원은 위 대법원 판례 논리에 따라서 배우자가 증여받은 이 아파트는 유류분 산정의 기초재산에서 제외된다고 판단하였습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담당 재판부는 피상속인의 배우자는 육십 년간 혼인생활을 유지했고 그동안 피상속인을 내주하여 재산의 형성, 유지에 상당한 기여를 한 반면에 배우자에게는 증여받은 아파트 외에 다른 재산이 없었으므로 이는 피상속인이 배우자가 향후 거주할 집과 생활비를 마련해 준 것으로 보인다. 그리고 유류분 소송의 원고와 피고가 이미 재산을 상당 부분 상속받았으므로 이 아파트를 특별수익에서 제외하더라도 다른 공동상속인들과의 관계에서 공평을 해치지 않는다고 판단하였습니다. 실제 이 사안은 상속전문 오경수 변호사가 유류분 소송의 피고를 대리하여 소송을 수행한 사안이었는데, 유류분 산정의 기초재산에서 피상속인의 배우자가 받은 재산이 제외되면서 유류분 소송의 원고들의 유류분 부족분이 영이 되었고 결국 유류분 방어에 성공하였습니다. 이처럼 상속재산 분할 심판 청구나 유류분 반환 소송에서 특히 오랜 기간 동안 혼인기간을 유지했던 배우자가 받은 증여재산은 다른 공동상속인이 받은 증여재산과 달리 취급됩니다. 이는 유류분 소송에서 실질적으로 배우자의 기여분을 인정하는 결과를 가져오죠. 다만 배우자가 받은 재산이 모두 배우자 특별수익으로 특별수익에서 제외되지는 않습니다. 혼인기간이 짧거나 피상속인의 전체 재산 규모와 비교했을 때 너무 큰 재산을 받았거나 피상속인의 재산 형성에 배우자의 기여분을 인정하기 어렵다는 등의 사정이 있으면 배우자가 받은 재산도 특별수익으로 포함됩니다. 이렇게 배우자 특별수익은 상속재산에서 정말 중요한 법리입니다. 이에 관해 상속 전문 변호사의 설명을 따로 들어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꾹 눌러주세요. 오경수 변호사의 상속포커스, 여러분이 궁금해하는 법률 이슈와 확실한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